그 일반적이지 않은 부작용인데 전립선 비대증 수술할 때 가장 조심해야 될 게, 안녕하세요, 늘푸른 비뇨기과 최준호 원장입니다.
원장님, 지난번 사연 중에 발기부전 부작용 관련 내용 기억하시나요?
아, 예, 그 보형물 한쪽만 넣었다는 분.
네, <laughs> 맞습니다. 부작용 관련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꽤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아무래도 중요한 부위의 수술이다 보니까 또 수술 받기 전에는 부작용이나 수술의 위험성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 듣고 이해하고 수술 받으셔야 됩니다.
전립선 질환 관련해서도 부작용 문의가 꽤 많은 편인가요?
소변 볼 때 약간 통증이 있거나 또 급박뇨가 생기거나 하는 현상이 한두 달 정도 있을 수 있습니다.
전립선 질환에 대한 부작용을 겪고 계신 분들의 사연인데요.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최근 전립선 비대증 시술을 받은 육십 대 남성입니다. 저는 거의 십 년 넘게 전립선 비대증 약을 복용해왔습니다. 그런데 약을 먹어도 소변을 봐도 개운하지 않고 자주 화장실을 가는 것도 불편했습니다. 마침 곧 딸아이 남자친구 부모님과 상견례도 예정되어 있어 이번 기회에 시술로 문제를 해결하고 싶어 큰맘 먹고 수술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전혀 예상하지 못한 문제가 시술 직후부터 나타났습니다. 소변이 조금이라도 차 있는 상태에서 배에 약간 힘을 주거나 재채기만 해도 소변이 새어나오는 겁니다. 전립선 비대증을 앓고 있을 때에도 없던 문제라 너무 당황스러웠습니다. 병원에 다시 찾아가 여쭤보니 전립선 크기가 워낙 커서 생길 수 있는 부작용이라는 설명을 들었습니다. 문제는 상견례가 얼마 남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소변이 조금만 차도 새는 통에 고민이 깊어지던 중 딸아이가 인터넷에서 요실금 클램프를 주문해줘서 지금은 집게 같은 기구로 소변이 새지 않도록 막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태로 상견례 자리에 나간다는 게 막막하고 마음이 무겁습니다. 원래 전립선 비대증 시술 후 이런 부작용이 생길 수 있는 것이 맞나요? 원장님께서 이 분야의 전문가라고 하셔서 답답한 마음에 이렇게 사연을 남깁니다.
시술을 받고 요실금이 생긴 사례네요. 어, 지금 클램프까지 하고 계신다고 하니까 상당히 불편하시고 마음이 우울하실 텐데 힘내시기 바랍니다.
소변이 샌다라는 그 부분은 왜 누르신 건가요?
그 일반적이지 않은 부작용인데 전립선 비대증 수술할 때 가장 조심해야 될 게 괄약근을 다치게 하면 안 되거든요. 예, 여기가 방광이고요. 방광 밑에 있는 게 전립선입니다. 전립선 사이로 이렇게 요도가 지나가고 전립선 밑에 있는 이 부위에 괄약근이 있어요.
그래서 전립선과 괄약근은 연결선상에 있는 거죠. 전립선 비대증 시술이라고 하는 거는 전립선이 비정상적으로 커져서 요도를 막고 있는 부분을 제거하는 수술이죠. 레이저로 제거하든 전기칼로 자르든 뭐 수증기로 제거하든. 이게 문제는 이 커진 부위를 제거하는데 밑에 괄약근에 손상을 주게 되면 오줌이 새는 거죠. 전립선 조직인지 괄약근 조직인지 경험이 많은 원장님들은 다 구분이 되죠. 근데 하시는 분이 약 전립선과 붙어있는 괄약근의 움직임을 잘 체크하지 못하고 전립선 조직을 잘라내면서 괄약근까지 같이 이제 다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너무 그렇게 비관적으로 생각하실 필요는 없는 게 평상시에는 오줌이 안 새는 것 같아요. 그죠? 기침할 때만 샌다고 하는 거 봐서는 약간 손상이 된 것 같고, 이런 경우는 케겔 운동이라고 항문을 꽉꽉 조이는 괄약근 운동을 하시면 대개 일 년 안에 대부분 다 회복이 됩니다. 심하게 손상됐다, 일 년이 지나도 회복이 안 된다 이러면 인공괄약근 삽입 수술을 받아야 됩니다.
요실금 클램프라는 얘기를 하셨는데 그거는 뭔가요?
어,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기침하거나 복압이 증가될 때 오줌이 찔끔찔끔 새 나오니까 음경에 빨래집게 같은 걸 딱 찍어가지고 오줌이 안 새게 하는 기구가 있어요. 클램프를 하고 있으면 상견례 하는데 큰 문제 없죠. 오줌이 안 셀 거니까.
그렇게 티가 안 나나요?
네, 티 안 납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전립선암 수술을 받은 지도 벌써 일 년이 다 되어갑니다. 다행히 조기에 발견되어 수술과 치료는 잘 마무리됐습니다. 그런데 예상하지 못한 문제가 생겼습니다. 바로 부부관계에서 발기가 잘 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처음에는 조금 불편한 정도겠지 하고 넘겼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꽤 당황스러운 순간들이 많았습니다. 관계 도중 원하는 타이밍에 발기가 제대로 유지되지 않거나 잠깐은 올라오다가 금세 힘이 풀려버리곤 합니다. 솔직히 말하면 이런 일이 반복되다 보니 분위기가 한순간에 무너지고 서로 민망해서 어색하게 웃으며 대화를 피하게 되는 상황도 있었습니다. 이게 단순히 나이 탓인지 아니면 수술 후 후유증인지 스스로도 헷갈릴 때가 많습니다. 수술 당시 원장님께서 제작하신 영상을 보니 회복을 위해 최소 일 년은 지켜봐야 한다고 하시더군요. 그런데 이제 곧 일 년이 다 되어가는 이 시점에서 만약 지금 상태가 크게 나아지지 않는다면 발기부전 수술을 진지하게 고민해야 하는지 마음이 복잡합니다. 그래서 여쭤보고 싶습니다. 지금 발기부전 수술을 고려하는 것이 적절한지, 그리고 결정 전에 어떤 점들을 신중히 살펴봐야 하는지 조언을 듣고 싶습니다.
아, 전립선암 수술 후 가장 흔한 부작용이 발기부전입니다. 발기부전이 일시적으로 올 수 있기 때문에 아, 매일 발기약을 먹게 하죠. 일 년간.
전립선암 수술하고 발기부전 약을 처방하는 게 일반적인 건가요?
아, 예. 다 처방하고 있죠. 왜냐하면 전립선 뒤쪽으로 발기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신경혈관 다발이 있습니다. Neurovascular bundle이라고 하는데, 근데 전립선을 적출해야 되기 때문에 이 신경혈관 다발은 보호하면서 전립선을 이렇게 제거해야 되는데 붙어 있기 때문에 보호를 해도 약간 손상이 갈 수 있겠죠. 또 암의 위치가 다발이 있는 쪽으로 이렇게 자라나와 있으면 어쩔 수 없이 또 이 신경혈관 다발을 잘라내야 되지 않습니까? 암을 제거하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아, 그래서 이제 잘 살려도 발기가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는 안 좋아질 수 있어요. 사연 주신 분은 그 발기약을 매일 먹고 있는지 좀 궁금하고요. 만약에 먹고 있는 가운데 이렇게 발기가 잘 되지 않는 상태라면 어, 두 번째 치료로 발기를 시키는 주사제가 있거든요. 예, 주사제 치료를 한번 권해드리고 싶고, 주사제 치료에도 반응이 없으면 임플란트 수술을 고려해 봐야 됩니다.
완전히 발기가 안 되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이런 경우에도 조금 불편하다면 발기부전 수술은 하는 게 나은 거죠.
발기부전이 아예 발기가 안 되는 것만 발기부전이 아닙니다. 아예 안 되는 것도 발기부전이고, 사연자분은 발기가 약간 되는 듯 하다가 중간에 식어버리고 힘이 빠지고 하는 게 발기부전의 유형입니다.
전립선 암 수술을 받은 환자가 발기부전 수술을 할 때 특별히 주의해야 될 사항이 있을까요?
네, 있죠. 적어도 일 년 이상 발기가 이렇게 오랫동안 안 되다 보면 해면체의 섬유화가 진행이 돼서 해면체 굵기나 길이 면에서 약간 이전보다 못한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수술을 할 때 해면체의 굵기나 길이 확보에 특별히 신경을 써야 되고, 전립선이라고 하는 공간이 골반에 있다 보니까 그걸 적출하게 되면 그쪽에 유착이 많이 와 있고 섬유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저장고 확보할 수 있는 공간에 약간 문제가 생길 수 있죠.
일반적인 발기부전 수술보다 난이도가 더 높은 건가요?
네, 일반적인 수술보다는 난이도가 좀 높죠. 그래서 전립선암 수술을 받은 분이 발기가 안 될 때는 임플란트 수술을 고려할 때 경험이 많은 데서 해야지 별 시행착오 없이 자연스럽게 잘 끝납니다. 오늘은 전립선 수술과 관련된 다양한 부작용 사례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어떤 수술이든 일정한 위험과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환자가 수술을 받기 전에는 반드시 의사로부터 부작용과 위험에 관한 상세한 설명을 듣고 수술을 받으셔야 되고, 수술 후 일반적이지 않는 증상이 나타날 때는 지체 없이 수술받은 병원으로 가서 적절한 조치를 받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소개된 전립선 비대증과 발기부전 수술을 고민 중이신 분이라면 다양한 임상 경험과 전문성을 갖춘 저희 늘푸른 비뇨기과로 오셔서 상담 받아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늘푸른 비뇨기과 최준호 원장의 푸른 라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